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신관 우리가 보 이런 이런 느낌? 됐다. 우와. 먹어보자. 우와. 우와. 수제비.
거의 이거는 약간 아빠 팬티 같은 느낌? <laughs> 아, 지금 하늘색만 뜯어봤는데 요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게 라, 저는 라지로 시켰거든요. 그 나중에 배 나왔을 때까지 입을 수 있도록 이거를 시켜봤고, 색깔도 다 은은한 색이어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장만을 해가지고 나중에까지 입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계속 토하고 설사하고 아주 그냥 <clears throat> 온몸에 힘이 다 빠지는 그런 날입니다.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손도 막 후덜덜 떨, 떨리고 아무것도 못 해먹겠어서 점심도 배달시키고 저녁도 죽 먹고 있어요.
아기가 많이 컸어요.
어,
여기가 머리 쪽이고 엉덩이 쪽이고 거의 임신 팔 주 크기까지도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지금 컸거든요.
네. 네. 어, 네.
어, 많이 컸네요.
어, 네.
하고 있고 지금 여기 손, 여기 팔 있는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 거고 여기 살짝 튀어나온 여기가 이제 다리 될 부분이고요.
아, 아, 음, 네.
여기가 구멍 있는 여기 머리, 여기가 얼굴 머리 쪽이고 여기가 몸통 쪽.
네. 네. 네.
여기는 태반이 될 난황이에요.
음,
심박동 소리도 크고 아기 심박동수 빨라지고 안정화될수록 입덧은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.
아, 네.
여기 척추뼈 라인도 이렇게 확인이 되는 거고 아기는 매우 건강하게 지금 잘 있는 상태예요.
아, 네. 음, 네.
결국에는 수액을 받게 되었습니다. 구토 억제제랑 영양, 영양분 다 주는 수액이라고 해요. 하, 혈관통도 심해서 엄청 천천히 맞게 해달라고 했습니다. 진짜 죽을 맛이에요. 하, 이제 저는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친구들 같은 편이라서 좋다 이러는 것 같아.
<laughs> 알고 보니 진짜 유채꽃인가? 매화. 뭐? 듣고 있지.
음, 심장도 뛰고, 이거 아기가 꼬물꼬물 움직이는 거예요.
아,
지금.
근데 왜 이렇게 좁아 보이지, 집이?
안 좁아요.
안 좁아요?
<laughs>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는데, 아, 왜냐면 이게 지금 우리가 투디로 잘라보는 거잖아요.
<laughs> 낑겨 있어 보여서. 네. 네.
아기는 쓰리디 안에 동그란 공간에 들어있기도 하고요.
아, 네.
아기는 시간이 지나서 커지더라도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게 기본 자세이기 때문에 크게 자궁내가 좁거나 그러진 않아요.
음.
팔 있는데 다리 있는데 더 많이 컸죠?
아, 네.
확연하게 아기가 더 커진 거 확인할 수 있고요.
네.
아기 크기도 구 주 일 일 정도로 구 주 사이즈로 잘 커서 이상 없고, 여기 난황도 아직 하얗게요.
음. 네.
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
네.
심박동수도 백팔십 회로 건강하게 잘 이렇게 척추뼈 라인도 이렇게 잘 생겨서 일자로 이렇게 보이고, 여기 팔, 아, 다리, 여기가 이제 몸통일 거고 여기가 머리예요.
음, 음, 네. 음, 네. 네.
아직은 일 대 일 눈사람 모양이죠.
음, 네.
네. 여기 탯줄, 탯줄도 다 잘 크고 있는데 이제 그럴수록 입덧은 좀 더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
음, 네. 음, 음,
지금도 이렇게 손이랑 <laughs> 네, 이렇게 잘 움직이고 노네요.
음, 귀여워.
네, 진짜 꼬물꼬물 움직이죠. 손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이고 많이 잘 크고 발달했어요.
네. 음, 네. 음. 근데 요거는, 아, 저기, 저기다. 들어가는 건.